안녕하세요. 수수네 다육입니다. 자, 여기는 향미꽃 다육농원이라고 수수가 요거 앞에 보이는 거 요것이 환타지아라고 하네요. 요 아이 하나 데리고 가려고 왔답니다. 자, 요 아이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긴, 좀 다르게 생겼지만 똑같은 환타지아 요런 아이도 있네요. 자, 분갈이 하러 갑니다. 고고고. 자, 수수가 환타지아 분갈이를 해가 갈 거랍니다. 시작하세요.
네.
자, 환타지아는 어떤 꽃인가요?
얘는 꽃이 활짝 피면 향기가 은은하게 실내에 퍼져요.
향이 굉장히 은은하게 좋다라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환타지아 분갈이를 우리 향미 꽃언니께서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자, 뿌리를 털어주세요.
뿌리를 털어주세요. 깨끗하게 이쁘게. 뿌리가 정말 좋네.
아직까지 꽃이 안 폈기 때문에 털어도 상관없어요.
아, 꽃이 안 피기 때문에 털어도 상관없다라고 하십니다.
미운 가지는 이렇게 예쁘게 잘라주시고,
네.
이렇게 다 털었어요. 이렇게 다 털었어요.
자, 바크를 다 털어내고요. 어디에다 심을 거예요?
토분에다가, 예쁜 토분에다 심어볼게요.
토분에다가 난석을 넣을 거랍니다. 난석. 난석 맞죠?
네, 네.
자, 바가지로 막 들이붓고 있습니다.
들이붓고.
자, 요리조리 어디로 심으면 예쁠까?
이렇게 놨어요. 자, 예뻐요.
자세를 잡아서.
됐어요.
네, 예뻐요.
한번 내가 난석을 넣을게요.
아, 수수가 또 별걸 다 업어갑니다, 요즘. 이러면 안 되는데, 다육이 하나로 끝내야 되는데, 또 난에 빠져가지고.
원래는 <clears throat> 난을 키워야지.
아, 키워야지.
실내에 예쁜 꽃을 가죠.
난을 키우라고 하십니다. 자, 수수가 환타지아 데리고 가갖고 지금 꽃이 어마무시하게 맺었는데, 아, 요 꽃을 또 다 피워낼지
오늘 심어서 가서 물을 한번 푹 주세요.
모르겠네요. 아, 심어가 가가지고 집에 가가 물을 한번 푹 주라고?
네.
알겠습니다. 물을 푹 주겠습니다.
주고 15일에 한 번씩 가볍게 주시면 돼요.
네, 오늘은 아드님 안 계시네요.
네, 오늘은 혼자서
거짓말 하지 마소. 이쁜 딸이 있더만.
우리 딸내미는 열심히
아, 진짜 열심히 일하고. 자, 이 집 따님께서는 열심히 사부작 사부작 댕기면서 <laughs> 언니야를 또 억시로 잘 도와주고
청소하고, 알바하러 왔어요. 알바하러 왔어요.
알바하러 왔어요. 따님께서는 알바하러 왔대요. 벌써 다 심었는 거야?
다 심었어요.
아, 미친다 진짜.
자, 영양제도 좀 올려줄게요.
네, 영양제 올려준답니다. 영양제를 올려주고. 와, 이쁘다. 확실히 토분이 심으니까, 하얀 토분이 심으니까 예쁘네요.
예쁘죠?
네.
그다음으로 위에 마사 올릴게요.
자, 마감도 하고 있습니다. 마사로 마감도 합니다.
치지 말아.
자, 수수가 요거 데리고 가가지고 얼마나 더 잘 키울지, 또 꽃도 못 피우고 <laughs> 죽이는 건 아닌지 살짝 걱정도 되면서,
통풍을 잘 시켜주시면
어머, 통풍 잘 되면 밖에 내놔라는 얘기야?
햇볕도 약간 보여주고 실내에서 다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집 앞에 아파트가 생겨갖고 해가 그닥 많이 안 들어오던데 큰일 났네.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아파트가 저 멀리서가 있는데 또 그 아파트 서기 전에 들어오던 해랑 지금 들어오는 해랑 해가 굉장히 많이 짧아졌더라고.
그렇죠.
응, 응.
앞에서 막아서.
그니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미운 잎은 잘라내고요.
미운 잎은. 자, 완성되었습니다.
다 했나요? 자, 이렇게 분갈이를 하였습니다.
자.
자, 환타지아 분갈이를 해서 수수네까지 오게 되었고요. <laughs> 이 아이 농장에서 수수가 처음 봤을 때 이 아이를 보고 뭐라고 했냐 하면 꼭 빗자루 같이 생겼다라고, 어머 이 아이 꼭 빗자루 같이 생겼다 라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요 난을 데리고 오고 나서 영상에 올렸더니 어떤 구독자분께서 요 환타지아도 너무 향이 좋고 꽃이 피면 이쁘고 오래 간다라고 한번 키워보라고 권해주셔서 또 수수가 부랴부랴 항미 꽃다육 농장 가가지고 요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데리고 와서 또 요렇게 해놓으니까 굉장히 예쁘기는 하네요. 왠지 미안해지는 마음, <laughs> 빗자루라고 이야기해가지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